어느 날 밤, 마을의 젊은 선비가 우물가를 지나다 여인의 영혼을 만났지. 여인은 선비에게 나라를 되찾아 달라고 애원했고, 선비는 그녀의 부탁을 들어주겠다고 약속했어. 선비는 마을 사람들에게 나라를 되찾자 고 외쳤지만 사람들은 그를 미친 사람 취급하며 쫓아냈어. 하지만 선비는 약속을 지키지 못했고 결국 여인의 영혼에게 저주를 받아 끔찍한 죽음을 맞이했지. 그의 몸은 싸늘하게 식어 있었고 얼굴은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굳어 있었어. 그 후로도 마을에는 계속해서 불길한 일들이 일어났고 결국 마을 사람들은 모두 마을을 떠나게 되었단다. 나라를 빼앗긴 원한은 그렇게 마을 전체를 삼켜버렸지. 노인의 목소리는 낮고 음산하게 변했고, 그리고 푸른 뱀의 영혼은 아직도 그 우물 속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